안녕하세요. 우돈 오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어, 여러분 잘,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이 금요일이고 내일하고 또 토요일, 모레 일요일. 아, 이제 뭐 좀 여유가, 여유 있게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뭐 구월달 굉장히 여유롭게 잘 지냈어요. 뭐 일은, 일은 한 것 하는데, 어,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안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어쨌든 제가 뭐 가기로 했던 그 관리지 그, 그쪽 일이 어, 뭐, 뭐 지금 물건도 좀 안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여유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쫓겨났습니다. <laughs> 쫓겨난 건 아니고 일단은 일 준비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다른 데 업체 좀 잠깐 일을 하다가 다시 바빠지면 가는 걸로 약속을 하고, 어, 구월 한 달은 어쨌든 부산 갔다 평택에 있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여유롭게 잘 지냈고, 중간에 또 추석 연휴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은 거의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그, 잘, 아, 우리 아는 대표님이 저 뭐 많이 편의를 봐줘가지고 어쨌든 잘 쉬었습니다. 잘 쉬고 지금은 이제 업종 변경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이제 뭐 회사가 일이 안 돌아가니까 뭐 나중에 한 달이 빠르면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두 달 될 수 있는데 어쨌든 뭐 마냥 놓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또 다른 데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몇 군데 좀 알아봤고 중간에 이제 그 과정에서 있었던 그 일에 대해서 어, 설명은 어, 조금 후에 다시 하려고 합니다. 아, 근데 그거예요. 뭐 다른 게 아니고, 음, 저도 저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이제는 이제 구인을 하게 되잖아요. 구직을, 구직을 하게 되잖아요. 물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덜한데, 문제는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이런 일을 처음 하시는 분들, 경험이 많이 없으셨, 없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어쨌든 뭐 네이버 밴드나 뭐, 뭐 일다오 앱이라든지 뭐 기타 앱이나 이런 구인 소개하는 데를 보고 가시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과거에 시행착오가 많았죠. 어, 어떤 시행착오냐면은, 어, 구인 내용, 구인 글하고 내용이 많이 달라요. 막상 가면은. 예를 들어서 뭐 주중에 뭐 야간을 뭐 네 번 한다더라 하는데 막상 가보니까 연장만 한다든지, 뭐 또 하는 뭐 식사 문제라든지, 숙소도 뭐 예를 들어서 원룸을 준다고 했는데 막상 갔더니 뭐 쓰리룸에 여덟 명씩 있다든지 그런 경우가 다반사였어요. 그리고 또, 어, 더 중요한 거는 사람 관계인데, 음, 뭐 같은 일하는 동료들끼리야 뭐 서로 뭐 언, 언쟁이 있거나 뭐 좀 서로 서운한 게 있으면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 믿고 가는 그 갔던 그 수장이라는 팀장이 약간 똘끼가 있으면 정말 그 못 참아요. 그 어제도 우리 톡방이 가장 큰 형님, 그 승계 형님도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그 형님은 정말 그 연세가 있으시지만 정말 정직하고 열심히 하시는 걸 내가 잘 아는데, 젊은 팀장이 뭐 자, 본인한테는 한 거 아니지만 나이 든 사람한테 뭐 잘못했다고 벽 보고 오 분간 서 있으라고 뭐 그런 일까지 있었대요. 그런 황당한 일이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어, 새로 접한 구인글을 보고 일 찾아가는 게 정말 쉽지 않다. 저도 여러 번 그런 경험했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뭐 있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좋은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clears throat> 지인 소개로 가는 겁니다. 지인. 그러니까 지인 소개를 받으면 일단은 그 거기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나 같은 조공이 가면 어떤 일을 한다든지, 현재 공수는 어떻게 나온다든지, 숙소 여건, 식사 여건 등등 여러 가지를 투명하게 확인한 다음에 갈 수 있어서 가장 좋죠. 그죠? 그런데 처음 하신 분들은 과연 가능할까요? 아는 분이 없는데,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로써 이제 구독자 이천 명이 넘어가고, 또 카카오톡 우돈방에 카카오톡 오픈방, 어, 거기도 지금 한 오백이십여 명은 꾸준히 계시고, 그래서 아, 이분들에게 좀, 어, 좀 이로운 일을 해야겠다. 근데 좀 오해받을 수도 있긴 해요. 잘못 가서 내가 소개해서 갔는데, 음, 정말 내가 말한 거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그래도 제가 여기서 알던 구독자들, 그 다음에 또 가깝게 지내는 지인, 그 팀장급들, 이런 분들 아니면 뭐 일하고 있는 일부 그냥 기술인 이런, 이러지만 자기 팀에는 이러니까 뭐 소개 좀 해주세요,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래도 한 달이라도 잡고 가니까 그래도 조금 더 믿음이 됐지 않겠냐 싶어가지고, 어, 어저께, 어제 만들었나? 그제 만들었나? 아, 예, 그래가지고 제가 카카오톡 오픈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 여기는 정보 교류방이 아니고 오로지 그냥, 어, 구인을, 구인, 구직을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에게, 어, 정보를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어, 물론 이런 일들은 내가 주체로 하기 때문에 부방장님들이 여러 분 계시지만 그분들이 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제가 상담, 어, 제가 그냥 구인을 원하는 분들을, 어, 제가 컨택할 수도 있고 뭐 소개로 들을 수 있는데, 그분들하고 충분한 상담을 걸치고 그 다음에 제가 아, 구인 글을 제가 올립니다. 올리고 또 그 다음에 구직을 원하신 분이 저에게 전화 오거나 뭐 카카오톡을 주시면 어, 그분이 원하는 거를 들어보고, 아, 이 직종이 맞겠다. 뭐 좀 만약에 연세가 좀 있으시면 너무 힘든 일, 야간이 너무 많고 그런 일보다는 좀 여유롭게 시작해라. 뭐 이런 일. 그 다음에 좀 젊고 뭐 기술을 좀 많이 배우고 싶고 어, 이런 분들은 내가 상담을 해서 또 일적 안내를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톡 오픈방에 어, 들어오셔가지고 우돈오빠 추천 일자리 방 치면 나와요. 기존에 한 오백여 명이 있는 분한테 일단 홍보를 했더니 한 칠십여 명 들어와 있는데, 어, 그렇게 해서 그저께 만들었구나. 그래가지고 어제 한 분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랬, 그랬고 아직 교육 받지는 않았고, 그래서 어쨌든 <clears throat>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은 그래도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좀 그 좀 안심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방을 만들었으니까, 어, 이용들 많이 하시라고, 어, 이런, 이렇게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 겁니다. 어, 또 최근에 이제 재밌는 일인데 <clears throat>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도 뭐 기술인으로 일했지 이런 사람을 관리하고, 어, 뭐 사람을 소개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전화가 한번 왔어요. 불과 일주일도 안 됐죠. 어, 저도 이제 어쨌든 회사가 지금 아직은 좀 지금 뭐 자재 부분이나 여러 가지 문제에서 조금 delay 되니까 나도 방, 좀 사람, 나도 좀 일자리 알아봐야겠, 알아봐야겠다 하다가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글로 갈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전화 한 통에 전화 왔어요. 한번 만나자고. 구독자예요. 근데 <clears throat> 그분도 팀장님인데, 그래가지고 그분이 어, 절대 그분은 뭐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젊으시고 같이 식사하면서 본인이 팀을 하나 만들어서 좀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어, 그래서 어느 업종에, 어, 어느 업종인데 일이 굉장히 내가 들어보니까 더 배관 계열입니다. 근데 더 쉬워요. 쉽고 또 공수도 좀 잘 나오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어, 그러면 사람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어쨌든 제가 오픈방에 어, 저랑 같이 일하고 갈 사람 손 드세요 그랬더니 이틀 만에 한 열 명 모였죠. 근데 대부분 다 초보예요. 다 초보고 제가 이제 중기공 하나 데리고 가고, 저도 뭐 중기공은 아니지만 뭐 중기공처럼 행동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중기공 하나, 내 동생 하나 데리고 나머지는 조공들 데려서 뭐 그분들이 뭐 나갔다 돌아왔다 하니까 여덟 명에서 열 명 모였는데 그 교육 날짜가 수주로 바뀌었어요. 뭐 사 일이라 했다가 육 일 했다가 또 세 번째 칠 일 바뀌고, 또 배관에서도 업무가 있는데 업무가 좀 다른 업종으로 바뀌어서 제가 여기까지 하자고 그랬어요. 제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같이 가는데 이렇게 하면 문제 생긴다.
이분도 나보고 같이, 같이 가서 일하자고 그러는 건데, 제가 뭐 어떤 뒷돈 받는 사람도 아닌데 편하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니까, 뭐 저도 먹고 살자고 하는데 너 믿, 나 믿고 한 사람들에게 실, 실망 주면 안 되니까 안 된다고 해서 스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깼어요. 알아서 가시라고. 이게 얼마나 미안합니까? 이게 저 또한, 어, 구독, 무조건 구독자라게 해가지고 그 믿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런 문제 생긴 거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한 번 정도 상담을 하고 그분들 만나고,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제가 뭐 방송, 방송 여기 인터뷰라도 하자 합니다. 너가 자신 있으면 인터뷰에서 사람을 모집할 수 있는, 어, 모집, 모집해라. 내가, 내가 뭐 보조해서 같이 뭐 방송을 해줄게. 이렇게 해서라도 약간 검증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 검증은 백 퍼센트 걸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 조금 뭐 혼자 전혀 모르는데 찾아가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돌아보시고, 제가 상세 설명, 설명란에 그 들어오는 방 바로 링크를 걸어줄 테니까 직접 돌아와서 보시고요. 또, 자, 그 방에 들어오면 뭐 공지에 있어요. 공지에 보면 지금 일단은 주로 구독자, 지금 구독자하고 또 누구지? 아, 제가 내 지인들 어, 해가지고 한 네 개 정도는 올려놨어요. 상세하게는 올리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다 보고 본인이 판단하지 말고 나하고 상담하자는 이야기죠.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어, 이 네 개 보고 관심 있는 걸 한번 보고 저한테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충분하게 들어보고 상담해서 아마 우리 반장님은 이쪽에 어울릴 것이다 라고 하면 관심을 갖고, 어, 거-, 걱정이 되면 그쪽 팀장님을 직접 만나셔도 되고, 그냥 뭐 서류 넣으신 다음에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한 네 군데 일단 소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만 간단히 소개를 할게요. <clears throat> 음, 하나는 그 저도 이번에 가려는 데가 전기 자동 제어예요. 전기 자동 제어가 뭐냐고 하는 것까지 이야기하려면 오늘 좀 뭐 말이 길어지니까 일단은 일이 편합니다. 뭐 전기 쪽 일 중에서는 가장 편하다고 생각해요. 뭐 시스템, 시스템 케이블을 뭐 포설하고 설치하고 설비를 하고 뭐 배관도 있고 그러는데 그런 일들이니까 어, 어쨌든 일이 좀 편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조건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회사는 삼성중공업이에요. 아, 비행기 지나가나 보다. 삼성중공업이고 고덕입니다. 고덕이고 단가는 열네 개인데 식사는 일단은 돈으로 줘요. 만 팔천 원 하루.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지금 바쁘대요. 바빠가지고 아, 일, 주, 주중 일단은 열 공수 정도 나오니까 약 사십 공수 나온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삼 개월, 사 개월 쭉 갈 거냐 이러지 않아요. 바쁠 때 잠깐 한 달, 두 달 바쁘고 나머지는 또 한 삼십 공수 되고 뭐 이런다고 하는데 지금은 삼십 공수, 사십 공수인데 제가 좋은 게 뭐냐면 또 이거 외에 좋은 건 뭐냐면 같은 자동 제어지만은 음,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인 일 실인 거는 맞고, 근데 거기가 고덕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둔포 쪽인데, 어, 지금 여덟 명, 아홉 명을 구한다는 저한테 일단 급하게 네 명을 필요하다 하더라고요. 이게 이분, 이 팀장 직접 아는 게 아니라 이 총괄 팀장을 내가 아니까. 그렇게 해서 픽업을 해줘요, 픽업. 그러니까 뭐냐, 차가 있든 없든 출퇴근을 시켜주니까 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뭐 일단은 이, 이쪽은 그래도 나이 제한은 뭐 그렇게 없고, 그리고 또 일이 편안하니까 일단은 좀 돈 욕심 좀 있으신 분 한번 가보셨으면 하고, 또 하나는 하나 뺏었어요. 제가 뺏었어. <laughs> 내 구독자, 내 아는 동생인데, 아, 형 안 해도 돼요. 그랬는데, 아, 줘봐. 너, 너 일하는데 한 두 명만 줘봐 해가지고, 자기는 뭐 그 소문만 내면은 뭐 이십 명, 삼십 명 그냥 온다고. 그게 뭐냐면 삼성물산 고덕의 그 배관 양중입니다. 배관 양중. 배관도 양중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술을 요하는 양중이 있고 그냥 대차나 좀 밀고 할 수 있는 양중인데, 어, 일단 여기도 다 똑같아요. 단가는 열네 개고, 대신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마흔여섯 정도 된다니까 좀 젊은 사람을 원하네요. 음, 뭐, 그리고 반도체가, 반도체에서 어떤 일이든 경험을 하셨던 분을 원해요. 아무래도 양중이다 보니까 다칠 염려도 있잖아요. 아예 모르는 초보자들은 항상 발이 삐거나 손이, 손끼임이 있고 그러다 보니 그런 사고가 있다고. 그렇지만 본인 말은 일단 편하다. 그리고 뭐 사람은 넉넉하지만, 어, 일단 한 양중을 우리, 우리 회원들이 좋아한 것 같아가지고 한 두 명 뺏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주 오 일 근무예요. 주 오 일 근무인데, 어, 물산이니까 주 오 일 근무인데, 일단은 지금은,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가지고 열 공수 나와요. <clears throat> 주주, 아, 뭐, 조출 연장이라 하더라고요. 저번 주는 뭐 이 점 오도 있었고, 뭐, 공수 많이, 많이 나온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또 관심 있는 분들, 뭐 저한테 이야기하시면 제가 뭐 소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아, 형님 안 해도 돼요. 그런데 <laughs> 일단 줘봐. 나 오늘 방송해야 돼. 방송거리 좀 만들자 해가지고 했고, 그 외에 뭐 외족이라고 있어요. 뭐 설비 부분인데, 그런 부분은 일단 공수는 한 적당 공수 나와요. 한 삼십오 공수 전후로. 거기는 뭐냐면 덕트 같은 공사를 생각하면 되는데 아주 작아요. 그리고 뭐 피스질만 좀 할 줄 알면 되니까 직결 피스 정도 했으면 되니까 그런 일도 좀 바쁘다 하니까 두 명 모집에 한 명을 했으니까 한 명 또 있고, 그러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고, 또 좋은 업종이 있고 제가 좀 알고 좀 인맥이 좀 있고, 또 전혀 모르더라도 한 달이 건너서 알고 충분히 또 상담해서 우리 회원들 보냈을 때 정말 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당부도 하고, 또 저하고 인연이 됐던 분들은 소개해서 소개 가는 분들 아무 궁금해서 아, 어디 물어볼 데 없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뭐 전화해도 되고, 그렇게 해서 저한테 이렇게 좀 도움 받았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좀 어디 갔다가 와가지고 좀 급하게 좀 방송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저녁 되면 또 게을러서 또 못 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급하게 어, 방 이게 켰고요. 카메라를 켰고 말이 좀 빨랐네요. 좀 배도 고프고 좀 밥도 먹어야 돼서 <laughs> 마치고 조금 있다가 제가 어, 어, 다시 업로드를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상 우돈오빠였습니다. 빠밤.